유리로 된 슬라이드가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대중들에게 공개되었습니다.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상공 1000피트, 대략 300미터 지점에 설치된 통유리 슬라이드가 7월 25일 대중들에게 공개되었습니다. 스카이 슬라이드는 미국 로스앤젤레스의 시내에 있는 U.S. 뱅크 타워의 69층과 70층 사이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U.S. 뱅크 타워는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며 미국에서는 12번째로 높은 건물입니다. 이 슬라이드만 해도 길이는 대략 14미터, 폭은 약 1.2미터입니다. 이 슬라이드는 약 3센티미터 두께의 3층 합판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이 슬라이드는 헬리콥터로 건물 꼭대기까지 이동했습니다. 그런 뒤 복잡한 도르래 방식으로 고정되었습니다. 이 슬라이드를 몇 달간에 걸쳐 최대 스트레스 레벨을 측정하기 위해 꽉 찬 모래주머니들을 싣는 실험을 시행했습니다. 이 슬라이드는 최대 시속 110마일의 허리케인에도 끄떡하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두 마리의 고래를 거뜬히 매달 수 있을 정도로 강하다고 합니다. 이 건물 주인은 스카이 슬라이드가 로스앤젤레스를 대표하는 장소가 되기를 바라며 더욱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시내로 오도록 했으면 하는 바람이라는 말을 전했습니다.